세계에서 가장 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나라, 오늘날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가운데 중국은 스마트 주차 로봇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도시 차량 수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주차 문제와 빈자리 찾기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 스마트 주차 로봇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중국의 스마트 주차 로봇은 빈 주차 공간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차량을 제한된 공간 안에 정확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는 차량을 지정된 입구에 가져가기만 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차량을 입출고하며 별도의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인력을 절약하고 주차장의 사용 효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더욱 발전된 점은 이 로봇들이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되어 주차 경로를 스마트하게 계획하고 혼잡 시간대 차량 흐름을 예측하며 모바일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빈 자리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운전자는 주차 공간을 찾는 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스마트 주차 로봇은 중국의 에이아이